장군! 장군! 아버님은 대중상 장군은 어찌 되셨습니까?
돌발 장군과 함께 저놈들에게 잡히고 말았네.
걸사비우 장군과 금란의 소식은 알아보았소.
아직 생사조차 모르옵니다. 저 백방으로 알아보고 있사오나, 아, 이거 당치 저놈들 쪽으로 들어갈 수가 없으니 이게 왜.
아직까지 적진에서 빠져나오지 못했다면.
죽지 않는다. 걸사비와 금란은 반드시 살아서 올 것이야.
장군!
다 내가 못난 탓이다. 아버님을 버려두고 내 아우와 수하들을 두고 나 혼자 이곳에 살아오던 아버님! 어디에 계십니까? 숙부님! 걸사비우야! 금란아! 제발, 제발 살아만 있어다오. 아버님!